자, 이제 삼십사 번. 다음을 만족시키는 실수 K는 누구니? 자, 누굴까요? 모르겠어요. 계산을 해야지 알아요. 자, 요 A는 여기만 영향을 받아서 세제곱, 지수, 유리수 지수로 바꿀게요. 얘는 딱 봤더니 두 개죠? 여기 이랑 여기 삼이랑 육분의 일. 자, 그렇다면 음, 곱하기 하다가 멈춰버렸네요. 요 놈은 사와 여기 이거 누구 거니? 이거 누구 거니? 누구 거니? 삼. 십이. 아이고, 십이가 분모로 가야죠. 자, 십이분의 삼. 약분하면은 사가 되긴 하네요. 자, A의 육분의 일. 그 다음 요거는 A의 십팔분의 K. 자, 다 계산할 필요가 없고 여기에서 여기를 나누는데 이게 똑같은 숫자가 보이죠? 그럼 얘는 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약분을 하면 사인데 어차피 십이로 통분해야 되네. 삼분의 일 더하기 사분의 일 빼기 십팔분의 K가 일이다. 어, 일은 A의 몇 제곱이에요? 영 제곱이죠? 그러므로 이 말은 뭐냐면은 삼분의 일 해가지고 그 밑에 계산할 값 있죠? 지수가 영이 된다는 소리예요. 요 값이 영이 되겠다. 음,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십이분의 칠 빼기 십팔분의 K는 영. 와, 대박이다. 자, 이거 계산을 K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K를 이항시켜요. 그리고 십팔을 곱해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약분을 하면 어, 더 되네. 분모 이고 삼. 그래서 K는 이분의 이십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지수 단원은 계산이 많아서 자, 힘들어요. 삼십팔 번. 작은 순서부터. 자, 우리가 크기를 비교하려면 요 앞에 있는 게 어떻다? 같아야 돼요. 삼과 사와 육은 통분하는 숫자가 얼마니? 최소 공배수를 찾아보자. 자, 다 곱하면은 십이. 자, 그러면 십이로 통일을 할게요. 십이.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게 십이가 되려면 여기다가 사를 곱했죠? 그럼 여기도 네 제곱이 되는 거야. 여기는 가운데 거는 삼을 곱하죠? 그럼 지수에도 삼. 그리고 여기도 십이를 하면 여기는 얼마가 되지? 이만 곱한 거니까 삼십의 제곱. 이 안에 게 큰 게 커요. 그래서 삼십육, 자, 육의 네 제곱, 아, 이것도 값을 계산을 해야 되나? 얘는 천, 삼십의 제곱은 구백, 그러면 육의 네 제곱은 삼십육 곱하기 삼십육이네요. 계산해야 되겠는데? 육, 육에 삼십육, 육, 삼, 십팔, 삼, 육, 십팔, 삼, 삼은 구, 백팔. 와, 크구나. 그래서 천이백구십육. 제일 작은 거는 맨 오른쪽 거, 그 다음에 가운데 거, 그 다음에는, 자, 그럼 몇 번이 되겠어요? 계산해 보면은 나오겠죠? 육. 밑에를 한번 봐볼까요? 그러면은 이게 뭐야? 삼, 삼십, 십육. 그렇지. 사 번이 되겠다. 크기 비교 계속 해보고요. 사십일 번 대소관계도 또 비슷해. 자, 통일을 이제 빨리 해볼게요. 삼, 사, 육은 십이로 통분하는 거예요. 사를 곱했으니까 여기도 사의 네 제곱. 십이. 그러니까 삼을 곱했으니까 세제곱, 이를 곱했으니까 제곱. 그럼 누가 더 크냐? 를 비교를 해야겠죠? 자, 이거는 다 곱해요. 십육의 제곱이니까 이백오십육, 이백십육, 맞냐? 삼십육에다 육이니까 그 다음에 십삼 제곱은 백육십구. 대소를 비교하면은 왼쪽이 제일 큰 거네요. 이 A가 제일 큰 거다. A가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는 C, B. 그래서 사 번이 되겠어요. 아, 이백십육이니까 B가 크구나. 일 번. 사십오 번. 자, 모든 수의 영제곱은 일. 사십팔 번. 마이너스는 역수. 마이너스 일은 역수. 삼분의 일이에요. 거기다 구를 곱하면 삼. 세 번째로 큰 것은, 자, 여기 조심해야 되겠네요. 마이너스가 왜 이렇게 많이 보이냐? 이거는, 요건 마이너스 값을 나타내는, 자, 크기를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냅두고 역수만 나타내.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 자, 그러니까는 오해할 게 마이너스가 이렇게 붙었다고 얘가 음수가 되는 게 아니에요. 얘는 현재 플러스예요. 자, 이놈을 쉽게 생각하면 마이너스 일하고 이니까 삼분의 일로 역수 만들고 제곱이니까 구분의 일. 자, 요 마이너스가 역수 삼의 세제곱, 삼분의 일의 역수가 삼이죠. 자, 이것도 마이너스는 역수, 역수라는 것은 이렇게 분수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제곱, 그러니까 사분의 일, 사분의 일이 되는 거네요. 다음 얘도 자, 마이너스, 아, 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얼마가 돼요? 자, 역수가 되니까 분모 분자를 거꾸로 뒤집죠? 그렇다면은 자, 마이너스 성질을 가지면서 이 세제곱에 마이너스 팔, 휴, 세 번째. 야, 이거 크기도 이거 그냥 제일 작은 거가 마이너스 팔, 두 번째 마이너스가 삼분의 일, 양수 중에서 나오겠네요. 어, 이십칠은 제일 크고요. 이십칠은 제일 크고 사분의 일하고 구분의 일인데 삼십육으로 통분하면 구고 삼십육분의 사. 그래서 구분의 일이 그 다음 작고 사분의 일이다. 구분의 일을 갖는 거는 어딨니? 이 번이 되겠어요. 자, 오십오 번 계산 문제네요. 자, 이십칠. 자, 좀 빨라졌네. 삼의 세제곱. 왜냐면 지수는 소인수 분해를 의무적으로 해야 돼. 삼의 일. 자, 어떻게 삼하고 마이너스 이하고 곱하기는 더하죠? 그러니까는 음수가 돼도 똑같이 계산을 한다. 오십구 번 더하기를 조심해야 돼요. 더하기. <clears throat> 마이너스가 감이 안 오면 역수 이렇게. 여기도 역수 이렇게. 자, 마이너스는 역수 분의 일. 자, 이렇게 예를 더 들면 마이너스 일하고 육이니까 이의 이분의 일의 육 제곱에서 이의 육 제곱. 그리고 요 마이너스를 만나면 그냥 역수 된다고 생각해도 돼요. 구. 자, 분수꼴은 곧 보통 분모 분자의 분수 형태를 없애기 위해서 이의 육 제곱을 똑같이 곱해요. 그러면 밑에는 자, 이거 세제곱 육 제곱은 나누기이기 때문에 이게 삼이 남아요. 구 곱하기 이의 육 제곱이에요. 이제 계산해야 돼. 팔 더하기 일이 구니까 약분이 돼요. 어, 육 제곱은 얼마니? 육십사. 자, 나머지 거 계속하고, 자, 육십삼 번 유형을 한번 볼게요. 자, 육십삼 번 유형에 더하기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게 지금 분수꼴이 너무 많죠. 그래서 이 분수를 조금 없애기 위해서 뭔가 아이디어를 짜긴 짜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 분모만 보면 A 구분의 일, A 십일분의 일, A 십삼분의 일, A, A 십오분의 일이죠. 그래서 이거를, 음, 분모를 없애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분모를 없애려고 봤더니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돼요? 어, 분모 분자에다가 자, 제일 큰 거 에이 십오 제곱을 곱할게요. 에이 십오 제곱을 이렇게 곱할게요. 그러면 이제 한 번에 안 되지만 그래도 그럼 이때 분모가 어떻게 돼? 샥 해놓고 요게 약분해서 일이 돼요. 이걸, 이걸 다 곱하는 거기 때문에 다 곱하는 거기 때문에 일이 되고, 그러면 여기는 얼마가 돼요? A의 제곱이 되고 두 개 차이 나니까 이거는 A 네 제곱이 되고 이거는 A 육 제곱이 돼요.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위에는 자, 분자를 봐봐. 자, 일이 보여야 되니까 에이 오 제곱을 에이 오 제곱을 이렇게 묶어내요. 십오는 원래 있었고요. 그러면 곱해서 에이 오 제곱이 되면 일이고 에이 칠 제곱이 되려면 이 제곱이고 얘는 에이 네 제곱이고 얘는 에이 육 제곱이죠? 그러면은 이렇게 칠했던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완전 똑같아요. 그 약분, 일로 약분되면 남는 거는 요것만 남아. 루트 A의 이십 제곱. 저기 이가 숨어 있죠? 자, 그래서 지수로 바꿔도 되고요. 그러면 얼마가 돼? A의 십 제곱이 되겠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했는데요. 복잡하죠? 이거는 나중에 꼭 물어보고. 자, 한 번 더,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게 좀만 더 복잡하다면, 이게 좀 복잡하다면, 한 가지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자, 뭐가 있냐면요. 위에 분, 우리가 이제 뭔가로 묶어낸다는 걸 알았잖아? 그러니까 분자는, 자, 아이고. 분자는, 자, 분자를 볼게요. 여기에, 이게 지금 근데 눈에 안 보일 수도 있겠다. 마이너스 십으로 묶어주고, 이 분자는, 그러니까 제일 작은 걸로 묶어줘봐. 마이너스 십오가 제일 작고 오가 제일 작죠? 제일 작은 걸로 묶어. 그럼 여기는 A에 이걸 상태에서 해야 되니까 육 제곱이 나와요. 계산해봐요. 그 제일 작은 걸로 묶는다라고 외워놔도 돼. 일 더하기 A 제곱 제곱 더하기 A 네 제곱 더하기 A 육 제곱. 그래서 슉슉 해주면 루트 안에 요것만 남거든요. 이렇게 나오면 나누기 A의, 이거 밑에 있는 건 나누기잖아. 그러니까 나누기는 플러스가 되니까 이렇게. 그래서 A에 십 해도 돼요. 눈에 잘 안 보이니까 제일 작은 걸로 묶어주자. 이런 유형이 많이 나와요. 한번 머릿속에 외워놓으세요. 맞지? 와, 유리수 지수 바꾸는 거. 자, 그러면 여러분 육십팔 번까지 자, 풀어보도록 하세요.